엄청난 일들이 수면 아래에서 다 이루어지고 있는데 현재 홍콩은 중국이랑 이제 거의 같은 세력이라고 보시면 되고, 근데 중국과 홍콩뿐만 아니라 지금 유럽까지 발등에 불이 떨어졌어요. 비트코인 ETF 이번 달 말에 바로 상장하려고 미국, 중국 지금 여기에 다 혈안이 되어 있고, 지금 비트코인이 오늘 오르냐 내일 내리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큰 물결이 어디로 가는지 그 중심만 잘 잡고 가시면 지금 시기는 여러분들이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정말 돈 벌기 너무나 좋은 시기다라는 거. 그리고 또 굉장히 재밌는 게 있는데 지금 구글이 뭐라고 있습니까? 엔에프티 거래를 허용했어요. 구글이 엔에프티 거래를 허용했다라는 거는 사실 구글은 이미 미국의 가장 큰 소셜 기업이고, 어떻게 보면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유튜브도 그렇고 전 세계 이런 트래픽의 중심인데, 그런 구글이 왜 엔에프티를 허용했겠어요? 이 시기에 이미 이런 빅테크들은 미국의 월가 금융 세력들, 엘리트들과 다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 지금 어떤 흐름으로 산업이 흘러가고 있는지, 어떤 사업을 해야 돈을 벌 수 있는지 얘네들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엔에프티 관심도가 그 어느 때보다 떨어져 있고, 지금 이 바닥 시기에 지금 그들이 준비하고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엔에프티 섹터도 여러분들 조금 주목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지금 중국의 부자들이 뭘 하고 있냐면 홍콩 방문해서 오티씨로 가상자산 구매하고 있다. 이 오티씨 같은 경우는 보통 기관들이나 대형 고래들이 거래를 하거든요. 그러면 지금 중국인들 중에 오티씨 거래를 하는 사람들이 일반 리테일 개인 투자자들이겠습니까? 아니면 엄청난 돈을 소유한 중국 자본 세력이겠습니까? 당연히 자본 세력이다. 근데 중국이 지금 홍콩에 들어가서 중국은 규제를 하고 있으니까 어떻게 해요? 오티씨 거래를 통해서 비트코인을 저가권에 매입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미국의 기관들, 그리고 중국 차이나머니 대부호들까지 비트코인 지금 삼십 케이 헐값에 계속 사들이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삼십일 케이 가냐 삼십이 케이 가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올해 하반기부터 내년 반감기까지 큰 그림이 어떻게 될지 그걸 알면 단기적으로 바이낸스 퍼드가 있다든지 마운트곡스 퍼드가 있다든지 또 에스이씨가 쇼를 한다든지 사실 이런 거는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여러분들이 선물 매매로 고레버리지로 단타 치실 거라 하면 이런 매크로나 기술적 분석 이런 걸 보시기보다 그냥 도박하시면 되고, 그게 아닌 대다수의 분들은 투자를 하셔야 돼요. 우리가 도박하고 트레이더가 될 게 아니기 때문에 왜 투자를 해야 되는지 그 중심만 잘 잡고 간다면 쉬워집니다. 계속 떨어질 때마다 사셔서 수량 모아놓고 불장 오면 욕심 내려놓고 조금씩 팔면서 가면 억만장자는 아니더라도 적어도 손해는 안 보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 중심 잘 잡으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지금 신규 문의의 삼십 퍼센트가 중국 본토 고객들이 홍콩에 넘어가서 오티씨 거래를 하고 있다라는 건 결국 게임은 끝났다라는 뜻이고, 자, 지금 말씀드리는 이런 정보들, 뉴스들, 그리고 종목까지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저한테 정보 문자로 다들 받으시고 수익 보신 분들은 수익이 어떻게 났다고 다 말씀해 주세요. 지금 보이는 번호로 연락해 주세요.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상승 예상 종목들, 호재나 악재 같은 거 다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실제로 저랑 같이 가시는 구독자님들 보시면 수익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고 있고, 사실 뭐 내가 매매 잘해서 유튜브 이딴 거 안 찾아봐도 수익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데 라고 하시면 몰라도, 그렇지 않다고 하시면 이제 저랑 같이 대응해 나가면서 수익 내보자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지금 최근에만 어떤 호재들이 있었습니까? 우선 리플은 증권이 아니다라는 판결이 났다라는 거, 리플이 승소를 했죠. 그리고 심지어 가장 큰 문제였던 매크로 이슈, 인플레이션 씨피아이가 지금은 삼 퍼센트대까지 내려왔고, 유럽 같은 경우에 첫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을 이번에 했으며, 전 에스이씨 위원장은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돼야 된다라고 말을 해줬어요. 그리고 코인베이스는 상폐시켰던 리플을 이번에 재상장시키겠다고 했거든요. 이런 것만 보더라도 지금 호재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또 세계 일 위 자산운용사인 블랙록 씨이오가 지금 암호화폐가 국제적인 통화를 초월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해줬고, 그리고 에스이씨는 블랙록의 현물 ETF 신청을 인정했죠. 그리고 에스이씨가 피델리티, 반에크, 위즈덤트리, 인베스코 이런 대형기관들의 ETF 신청을 지금 검토 중에 있어요. 근데 지금 전통 금융기관 세계 이 위 은행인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자기들 마음대로 고객들 수수료 청구하고 고객 동의 없이 신용카드 만들고 계좌 개설하고 하면서 이억 오천만 달러에 대한 벌금을 물었어요. 이 얘기는 다시 뭐냐면, 전통 금융시장들이 자기들 마음대로 개인들 돈 가지고 그러는 거, 그 시스템에서 벗어난 게 바로 뭐예요? 바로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비트코인이에요. 심지어 호주 증권거래소는 비트코인 첫 현물 ETF 신청을 받겠다고까지 얘기를 해줬죠. 이 호재들 여러분들이 꼭 놓치지 말고 짚어가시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최근 엄청나게 미국에 시달리고 언론의 공격을 받고 있는 세계 일 위 거래소 바이낸스 씨이오 창펑자오가 사진 한 장을 올렸는데, 여러분들 이거 참고하셔서 투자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킵 빌딩, 계속 구축해서 나가라 라고 하고 있는데, 사실 우리가 투자를 할 때 투자의 이상적인 모습을 생각을 합니다. 그냥 평평한 평지에서 잘 달리기만 하면 목적지에 잘 도착할 거라고 대부분이 착각을 하죠. 그런데 절대 투자는 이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전 세계 모두가 부자고 모두가 억만장자여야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전 세계의 부자들은 소수고 투자로 큰 돈을 버는 건 상위 일 퍼센트, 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럼 그 사람들이 과연 어떤 과정을 거쳤느냐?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 웅덩이도 만나고 불길도 지나야 되고 또 철도망도 뚫고 가야 돼요. 근데 여기서 또 끝이 나는 게 아니고 거미줄도 있고 가시밭길도 있습니다. 아니 그거 지났더니 다시 웅덩이에 빠지고 심지어 상어도 기다리고 있어요. 뭐 어찌어찌 해서 겨우 문 앞에 와서 와 드디어 끝났구나 하고 이 문을 열고 들어가면 그 앞에 또 엄청난 돌벽이 우리를 가로막고 있어요. 이 돌벽까지 돌파를 해서 안착해야 비로소 우리가 그토록 원하던 엄청난 부자라는 목표에 다다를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상위 일 퍼센트, 오 퍼센트인